이
한 개.
<laughs> 다이아몬드 사십세. 사십세 개야 다이아몬드.
와.
어쩔 거야 이거.
야, 이러 다이아몬드 한 세트 모으겠다, 야.
<laughs> 다이아몬드 풀 세트 만들고도 남아.
한 세트 만들겠는데?
용암 소리 나는데?
와. 아니, 흙이라니.
흠. 가소로운 흙이로군.
어오, 철광석 지나칠 뻔.
멍청아! 그러지 마! 물론 나도 방금 지나칠 뻔했지만.
흠.
흠.
아니, 한 칸 떨어졌잖아.
엄청나게 물소리가 크게 들리는데?
음흠.
주변에 동굴이 있다는 소리 같은데. 좀 더 파고 들어가 보면 알겠지. 오, 철광석. 오, 앞에 다이아몬드까지 세트로 같이?
어예, 철광석.
뿅! 올! 뿅! 올! 뿅! 올! 뿅! 올! 다이아몬드 오십사 개.
와우.
그리고 파크야, 자갈 파이팅!
아? 어?
<laughs> 자갈 파이팅!
자갈 나오냐?
오. <laughs> 딱 네 동네에서만.
아. 아!
나한테선 안 나와. <laughs>
아.
자갈 파이팅!
<laughs> 짜증.
<laughs>
아, 겁나 길어. 뭐 자갈이.
너 대체 얼마나 뒤처진 거야?
아! 삽 깨졌다. 큰일 났다.
<laughs> 아, 뭐야 이건.
아.
그래도 계속 횃불 박혀 있어서 좋지 않아?
음.
오, 용암. 어, 여기 동굴인데 좀 들어가 볼까?
우후.
오, 들어가자마자 역시 동굴.
역시 동굴.
됐어, 끝이군. 이 동굴은 짧아. 초미니 동굴이야.
진짜 자갈 짜증난다.
<laughs> 자갈, 자갈까지 도달했나 보군. 고, 곧 있으면 다이아몬드 한 세트야. <laughs>
<laughs> 아니, redstone 또 왜 이래 많아?
다이아몬드 한 세트 모으면 돌아갈까?
그럴까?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응.
그리고 그 이후 다이아몬드는 나오지 않았다.
나 삽을 만들어야겠다, 이거.
개인적으로 다이아몬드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 지긋지긋한 걸 그만하고 싶어. 멈추고 싶어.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
야, 나 cobblestone이 없어가지고 돌삽을 못 만들어. <laughs> cobblestone이 없어서 돌삽을 못 만들어.
어?
자꾸 매끈한 돌만 나와.
<laughs>
<laughs> 아,
걱정 마. 안녕?
안녕?
선물이야.
고마워.
야, 용암인데 여기 쓰레기통이네.
오케이. 진짜 슬프다. 어떻게 cobblestone이 없어서 삽을 못 만들지?
어이구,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데?
음.
빨리 좀 오시죠.
기다려보이소. 금방 따라갑니다. 아이씨, 횃불 밝히면서 가고 있는 거 맞아요?
예. 네.
어둑어둑한데요.
제대로 밝히고 있는데요.
내가 가는 길만 그런 건가? 아니면 너 깊게 파고 하나 밝혀?
아, 옆에 용암 때문에 그럴걸? 나 용암 있는 것 때문에 안 밝혔거든, 일부러.
아,
밝아가지고 저게.
내 쪽엔 보이지 않소.
어.
어떻게 같은 길을 가는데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있지?
나 광물 되게 많이 캤디.
철광석. 진짜?
음. 나 <laughs> 지금 녹화하는 의식이 사라지면서 잠깐만, 이 다이아몬드가 육십사 개가 되게끔 해주세요.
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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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끝났나?
팔 다이아다.
팔다이아 끝났다.
우리 이 자연스럽게 사투리 계속 나오고 있었다?
아, 진짜?
음, 끝났나. <laughs> 돌아가자.
끝났나? 돌아가자 빨리.
돌아가자, 마.
지금 빨리 이 상황을 난 종료하고 싶다. 오, 야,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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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돌아가서 철광석 굽고, 어?
다이아. 이거 마저 캐고 가자.
거기도 다이아 있 있어? 그래? 안녕?
옆에 용암 있나?
오, 완벽. 오, 열, 오! <laughs> 캤는데 하나 더 나왔어.
오, 육 다이아.
당황했어. 가자, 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이제. 가자. 일단 가기 전에 고기 좀 섭취를 하고 풀
오, 여기 돌이 다 반들빈, 빈들빈, 번들번들해다.
화기를.
나의 돌은 매끈한 돌.
오늘은 Wither skeleton 잡다가 Wither 잡고 땅굴 파다 끝나네요.
진짜 한 거 없다 오늘.
진짜 한 거 없네요. 심각하게 한 거 없네요 지금.
심각하게 그냥 Wither, Wither skeleton 겁나 잡아대고 Wither 잡는 거 얼마 안 걸리고.
진짜 리얼 깊게 팠다. 근데
와, 허기가 여섯 칸이니까
이제 폐가 왔어.
<laughs> 큰일 났다. 야, 돌아가는데 한참 걸릴 것 같아 이거.
아,
아, 지친다. 야, 일곱 시 십오 분이네.
너 사십 분까지 가야 된다며.
헬스 가야 된다. 응, 헬스 가야 된다.
여러분들 파크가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근육 근, 아, 아,
뭐 원래도 근육은 있지만, 응, 일단 일단 나 이것만큼은 정말 자부할 수 있다.
허기가 너무 빨리 단다.
근데 그만큼 빨리 돌아가고 있는 것 같지도 않다. 허기가 벌써 다 따랐어.
도착했다. 잠깐만. 아, 용암 떨어지는 거였구나. 그렇다면 파이팅. 어, <laughs> 쥐 나왔어.
<laughs>
<laughs> 용암 떨어지는 게 너무 느려. 여기 맞아?
아닌 것 같...
어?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어, 잠깐만. <laughs> 순간 방향 감각이
방향 감각을 잃었어, 순간.
여기 아니잖아. 여기잖아.
여기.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비켜, 안 보이잖아.
Knockback thank you.
사실 그러기 위함이었다.
저놈은 죽인다. 어, 죽었네. <laughs> 화염 데미지 때문에 죽었어. <laughs>
잔인해.
자, 가서 블럭 최종적으로 만들어보고, 아, 한 줄 더 만들어야 되잖아.
응.
다음 회차 때?
신호기 완성하고.
그 다음 회차 때 biome이다. 솔직히 biome은 한 번에 못해.
Biome 이거 한 번에 못할 것 같은데, 근데.
Biome만 두 회차 나눠야 될걸?
음.
모자라겠다.
바로 모자라.
화로가 모자라. 아, 세상에.
세상에.
여기 그냥 다 집어넣자. 육십사 개씩 있는 거. 우리 철광석을 이렇게 많이 캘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어.
금방.
아, 다 넣어도 회로 모자란데?
어?
다 넣어도 회로 하루 모자란데? 지, 진짜 다섯 개, 여섯 개.
허허.
어, 어떠냐? 다 넣었어 너?
어, 다 넣었어.
어, 나 다 넣었어 방금. 자, 이제 다이아몬드 블럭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흔한 야생에서의 다이아몬드 블럭. 그러면 나는 철 블럭을 만들게.
와, 딱 맞다. 열 개. 다이아몬드 블럭 열 개야. <laughs> 세상에. 와. 와, 다이아몬드 블록으로 이만큼 채웠어. 대박.
와. 일단 열두 개 만들었고. 채우고 옵니다. 와, 다이아몬드 블럭.
비주얼 장난 아니지 않아?
진짜 쩐다.
아, 이렇게 채웠어?
응.
어, 이거 다 채워지나? 비켜. 오, 오, 좋아. 오, 좋아.
어, 됐다.
뭐야? 어디 안, 안, 안 들어간 게 있니?
이게 세- 우리 안에 안, 안에 안 매웠니, 설마?
아닌데? 다 제대로 메워졌는데?
이 벽이 붙어 있어서 그런가?
아, 아니야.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아, 열리는데 좀 시간 걸리는구나.
어, 열렸어.
열렸.
<laughs> 마지막 줄 어떡하지? <laughs> 이제 마지막 줄 남았는데.
팔십일 개? 팔십일 개?
팔십일 개면 잠깐만. 팔, 구, 칠십, 칠백 개.
야, 그러면 <laughs> 야, 철 아홉, 야, 철 아홉 세트로도 못 만들어.
우리 이거 한 칸 더 파야 돼. 그리고
야, 그럼 우리 철 몇 세트 필요하지, 이제?
금방 팔 것 같아. 근데 이거 철 엄청 많겠잖아 오늘.
음.
짧은 시간에. 우리 고기가 더 되게 좋아가지고. 근데 다이아몬드가 좀 충격적이다. 근데
다이아몬드 이렇게 많이 캘 거라 누가 상상했겠어.
진짜 리얼.
근데 진짜 이거 하다 엔더맨이 저 빼가면 진짜 멘탈 나간다.
하나 정도야 뭐.
엔더맨 바로 잡아 죽일 거야.
됐어. 이 정도면 되지 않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깔끔하게. 됐나?
일단 오늘 만들 수 있는 거는 한꺼번에 다 만들어보고.
음. 야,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우리 집 엄청 단조롭고 굉장히 그랬는데 지금 뭔가 되게 많아졌어.
아이템 빠지는 소리.
띠로리?
다 뺐구나. 일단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고.
아, 신호기 정말 힘들다 이거.
우와. 아니, 안쪽부터 배워야지.
이렇게 쫙 메워나가려고.
아, 그렇게? 아, 그게 나쁘지 않네. <laughs> 아, 이거 좀 막막한데? <laughs> 이거 좀 막, 아, 진짜 막막해.
아, 진짜 막막하다 근데.
잠깐만. 아, 잠깐만. 점프 강화 입힐래나 이거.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금괴 하나하나가 소중해 지금.
지금 금괴 막 쓰면 안 돼.
어, 금괴 하나하나가 소중해 지금. 철개 하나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어?
그런가? 철개 하나 정도.
철개 하나만 쓸게.
철개? 점프 강화 입히자.
아니지, 우리 신속이 낫지 않아 근데?
갈 때는 신속 입히고 가고, 지금은 아니, 아니다 그냥 아니다 그냥 신속 박아놓자.
아니야 아니야, 그걸 바...
점프 어차피.
그래? 신속 박아놓자.
아,
이건 나름 스트레스인 듯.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
그래도 광물 이만큼 캔 거 어디야. 오늘 캤던 거만큼만 다음 회차에 더 캐면은 맞지?
끝나.
끝나지?
이건 끝나. 이제 바이옴 나.
그리고 이제 biome이지.
아, 다 길다 이거.
한 줄 채웠다. 한 줄 채우기도 힘들네.
아, 아. 근데 이거 사실상 벌써 두 줄은 채운 거나 마찬가지야.
음.
개수상으로 봤을 때. 나 금광석 세 개.
금괴, 오케이. 금괴가.